오늘 설교의 키포인트 한 문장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을 힘써 알아가는 사초가 되어. 자, 사초 뭔지 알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힘써 알아가는 사초가 되어. 여러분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마 여러분들 지금은 모를 거예요. 교회 가는 것이, 예배 드리는 것이, 찬양과 기도를 하는 것이, 이런 분위기가 우리 어렸을 때부터 하면 너무 익숙하잖아요. 그쵸? 그 반대로 어른이 돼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교회에 나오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랑 다르게 살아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겐 너무나 익숙한 이 예배의 시간들, 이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로 교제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함께 뛰노는 이 시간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두려움일 수도 있거든요. 기도하는 모습이, 찬양을 부르면서 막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그들한테는 되게 이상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릴 때 신앙생활을 한 것이 어 근데 사실 뭐 긍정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만나는 어떠한 경험을 못 해봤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도 어렸을 때부터 엄마를 따라서 여러분들처럼 교회에 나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진짜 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입술로 고백하는 거 말고 정말 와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구나를 아, 확 이렇게 깨닫던 시기는 중학생이 돼서였어요. 중학교 이 학년이 되어서 그제서야 아 내 죄가 진짜 이런 거 내 죄였구나를 너무 그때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져 가지고 막 울고 막 주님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한 건 다 거짓이었습니다 막 이러면서 막 아주 그냥 하나님 앞에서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우리는 그런 인생을 아마 살 거예요. 어, 되게 익숙한 이 교회 환경 속에서 이게 뭔가 하며 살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뭐 개인적으로 만나주시던지 아니면 뭐 지금 나이 때도 분명히 충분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개인적으로 만나주시는 경험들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목사님은 이 나이 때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었단 말이에요. 어, 장난 아니었지. 내가 너네들보다 더 말썽꾸러기였고, 내가 너네들보다 더 선생님 말 안 들었고, 내가 너네들보다 더 달란트 잔치 때 달란트 못 받아갖고 말했잖아. 한번 말했지. 달란트 잔치 때 달란트가 없어가지고 저 구석에서 이러고 있었어. 그럼 선생님들이 불쌍하니까 일로 와서 떡볶이 하나 주고 이랬던 어, 이랬던 사람이에요. 어, 되게 막 살 거 없어.
뭐 안 하니까 열심히. <laughs> 뭐, 뭐, 뭐 말이 필요해? 암, 암송 그, 아이 출석 달란트는 있었지. 기본 달란트. 그러니까 뭐 그거 뭐 사 먹으면 끝나. 뭐 하나 사 먹으면 끝나는 정도였어. 기본 달란트가. 성경 암송했어야 되지 뭐 했어 막 이런 거 많잖아 너네들 지금 하는 거. 그런 거를 다 달란트로 해가지고 막 달란트 시장도 유년부 때 막 하잖아. 그치? 너네들 했, 했던 친구들 있지 달란트 잔치. 그거를 했다 못했다 목사님은 못했다. 그냥 그랬던 사람이었어. 그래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볼로는 이 목사님의 어린 시절처럼 그렇게 대충 신앙생활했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다행히. 자, 이십사 절에 아볼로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아멘. 자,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유대인 아볼로는 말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언변이 좋대. 말을 너무 잘한대. 논리적으로 잘하는 사람이었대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구약 성경을 성경에 능통했다라는 것은 구약 성경을 너무 잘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보면 아볼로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서 열심히 누구에 관한 것을 가르쳤대요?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쳤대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살던 거대한 도시였던 에베소였어요. 거기서 아볼로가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열심히 사람들한테 말빨이 얼마나 좋았는지 논리적으로 딱 가르쳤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뭐의 세례만 알았대? 요한의 세례만 알았대요. 자, 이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라는 것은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아볼로가요, 자신이 알고 있던 이미 성경에 능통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구약 성경을 너무 잘 알았다고 했잖아요. 그 구약의 말씀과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예수님도 여러 가지 말씀을 선포하셨잖아요. 그렇죠? 기억나죠? 예수님이 막 하나님의 말씀을 막 설명해주고 선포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냐? 요한의 세례만 안다는 것은 구약 시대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말씀들을, 교훈들을 잘 연결해서 설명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잘 연결해서 설명하는 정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어떠한 그런 대속의 사역이라든지 구원의 사역은 몰랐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것은요, 그런 거예요. 자, 요한의 세례 말고 무슨 세례가 있어?
제자들이 받았던? 그렇죠. 성령의 세례. 그 성령의 세례. 그리고 예전에 베드로, 우리가 이미 나, 말씀 나눴는데 베드로가 이방인이었던 누구와 얘기하다가 말씀을 전하는 도중에 성령을 받았죠. 누구야? 혹시 기억나? 이방인 중에 성령 세례 받은 고 고넬료. 그렇죠. 고넬료. 그렇게 제자들이 받았던 성령 세례, 그리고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던 그 고넬료, 성령 세례를 받았던 이 고넬료처럼 그 성령 세례에 대해서 몰랐을 것이다. 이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아볼로의 설교를 듣던 중에 갑자기 이게 두 사람이 등장하거든요. 누군가 봐, 볼까요? 이십육 절에 두 사람. 자, 시작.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멘. 누가 나와요? 누가 등장해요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등장해요. 어, 부부였어요. 부부. 그들은요, 아볼로가 강당에서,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뭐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이렇게 딱 전파하고 있을 때 그것을 유심히 딱 듣고 있다가 어? 뭔가 조금 부족한데? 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이제 풀어주기 위해서 이제 아볼로를 데리고 가죠. 자, 그럼 어, 이 부분 누구예요? 목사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누군데요? 자, 사도행전 십팔 장 앞부분에 나오는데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멘. 아굴라는요, 로마를 떠나서 이 고린도 지역으로 이주했던 유대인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의 아내가 바로 브리스길라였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생업이 같음으로, 누구와 생업이 같음으로? 바울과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했대요. 그 생업이 뭐였대요? 천막을 만드는 것. 여러분들 바울이 천막 만드는 사람이라는 거 알았어요? 어, 오늘부터 알면 돼요. 바울이요, 천막을 이렇게 만들면서 살았고요. 그러면서 유대인의 회당에서도 매주 이렇게 설교를 했던, 사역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천막을 지금 누구랑 같이 만들었던 거예요? 보면, 여기서 보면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함께 살며 천막을 만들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 옆에서 매일같이 함께 자, 살고 일하면서 그리고 유대인 회당에서 같이 말씀을 들으면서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들었을 거예요. 그죠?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었겠어요. 이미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 아굴라는 구약 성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다가 바울과 함께 일하면서 살면서 계속 시간을 보내니까 당연히 바울도 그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는 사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분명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한테 잘 전했을 거예요. 그렇겠죠? 생각해봐, 여러분들. 목사님이랑 여러분들이랑 매일 같이 산다고 생각해봐. 와, 생각해도 싫겠지만. 그럼 맨날 말씀 나누고 맨날 말씀 가르쳐주고. 그럼 여러분 잠도 못 잘 것 같아? 잠은 내가 난 잘 건데? <laughs> 야, 그럼 얼마나 목사님이 여러분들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얘기해 주겠어, 그지? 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면 돼요. 오늘 본문에, 본문에 등장하는 이 유대인 아볼로도요, 그들과 동일하게 성경을 많이 알고 똑똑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성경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를 하고 있지 못했어요. 왜냐면요, 그 당시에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성경이 다 있던 시대가 아니었어요. 열심히 연구된 상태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성경을 다르게 봤어요. 다르게 이해하고 있었어요. 아볼로도 예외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데리고 가서 지금까지 바울에게 배웠던 진리를 아볼로에게 전했던 거예요. 이십육 절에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라고 기록했죠. 물론요, 우리가 그 내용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잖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가 이 아볼로에게 무엇을 가르쳐줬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요한의 세례를 뛰어넘는 것을 가르쳐줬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가르침을 받았던 아볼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함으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자, 아가야로 건너간 아볼로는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다라고 말하는데 그 유익이 이 이십팔 절에 나오는 것이죠. 자, 뭐라고 나오냐면 성경으로 예수가 누구다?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증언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아마 이렇게까지는 몰랐을 거예요. 아까 목사님이 얘기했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구약의 말씀을 어느 정도 연결시켜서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선, 설명했을 정도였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라고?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입니다. 라는 것들을 유대인 앞에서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이 아볼로가 뭘 잘한다 그랬어? 말을 잘한다 그랬어요. 논리적으로 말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니까 누구의 말을 이긴대요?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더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무리 반박하려고 해도 이 아볼로가 구약 성경을 너무 잘 알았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딱 설명해주고 나서 와, 이거구나 깨달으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유대인이 아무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임을 반박하려고 하고 그 사람 메시아 아니다, 그냥 선지자일 뿐이다, 하나님 아니다, 뭐 아무리 이렇게 얘기하려고 해도 이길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아볼로가 유대인과의 논쟁에서 이기는 거예요. 야, 이렇게요, 성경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유대인의 말을 이길 정도로 말을 잘했던 이 아볼로는요, 바울의 동역자가 돼요. 나중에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바울이 이 아볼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볼까요? 우와, 여기 나와요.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자, 그리고 구 절도 한번 볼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자, 바울이 아볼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바울과 함께 이 아볼로가 힘을 연합했다라는 거예요. 와, 바울은 말을 잘 못한다고 말했단 말이에요. 나는 말을 잘 못합니다. 근데 아볼로 말 어떻게 해? 얼마나 잘해. 그러니까 서로 아, 열심히 같이 동역했던 거예요. 자, 그럼 목사님 하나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완벽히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아, 그래 맞아요. 하나님은 아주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에 필요한 모든 지식, 구원에 필요한 모든 지식. 자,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 누구 믿어야 돼?
하나님 중에서도 누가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다는 걸 믿어야 돼. 삼위 하나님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 어떻게 돼? 구원 받아요. 그게 지금 성경에 써 있죠. 그쵸? 하나님이 또한 어떤 분이신 줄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 얘기해봐요. 어떤 분이야 하나님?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수연아, 어떤 분이야? 하나님. 위대한 분. 그래요. 또 어, 불변하시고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분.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혜인이. 사랑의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대단하신 하나님. 나 했잖아. 은성이. 질투하신 하나님. 어, 또 있어 또 있어? 이삭이? 어? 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자, 여러분들 봐봐요. 여러분 성경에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왔고 여러분들 그걸 통해서 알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성경은요, 이렇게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를 계속 우리에게 보여줘요. 근데 여러분들 이 성경 다 봤어? 다 연구했어? 그러니까 우리 어때? 읽을 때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거죠. 목사님도요, 여러분들 이 본문을 처음 봤겠어요? 나이가 서른여덟인데? <laughs> 한 번 본 본문이 아니죠. 그러다 보면 얼마나 또 설교를 들었겠어? 그런데 목사님도 매번 연구하면서 한 번 더 볼 때마다 하나님의 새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와, 이렇게 우리는요, 날마다 성경을 열심히 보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을 완벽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매 순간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읽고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거예요. 아볼로가요, 성경에 능통했지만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을 수 있거든요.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 열심히 큐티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만 우리는 그만큼만 하나님을 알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더 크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계속 듣고 큐티하고 묵상하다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이 아볼로가 하나님에 대한 도를 정확하게 알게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놓치면 안 되는 것은요, 말씀을 듣다가 생기는 어떠한 느낌과 감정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브이아이피 교육 친구들은 다 봤을 거예요. 기차 그림. 음, 기차 그림 다 봤을 거예요. 궁금하신 친구들은 브이아이피 교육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때 말했던 건 뭐냐면 감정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꽂히는 말씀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말씀 읽다 보면. 그러면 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다른 성경을 계속 봐야 되는 거야. 막 성경으로 그 감정이 맞는지, 성경으로 그 뜻이 맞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성경 공부해야지. 우리가 감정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뜻이 맞는지를 구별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생각으로 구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로 구별해야 된다고요? 성경 말씀으로 구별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성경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연구하고 고민하고 예배드리고 귀 기울이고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성경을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해요. 알았죠? 그러려면 예배 시간에 우리가 뭘 해야 돼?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알았죠? 알았죠?